그 백구 촬영 같은 경우에는 뭐 동물 촬영이라는 게 사실은 이 동물이 실제로 연기를 잘한다기보다는 이 리액션 받아주신 분의 연기를 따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다행히 진짜 너무 다 저희 베테랑인 배우들과 함께 작업해서 그런지 그런 뭔가 촬영적인 그런 애로사항 크게 없었고, 그냥 그것과 별개로 저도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다 보니까 괜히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게 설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강아지가 돈가스를 좋아하고 돈가스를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도 있고, 이제 강아지가 뭔가 피부에 닿는 그런 제품을 써야 되고 이런 그런 설정들이 있는데, 제가 이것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서 촬영을 못 하겠는 거예요. 나는 아, 강아지가 돈가스 먹으면 뭐 한두 개는 맛있게 먹겠지만 기름기 많은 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막 이러고 있었는데, 제가 이 얘기를 스태프분들한테 막 하니까 어떻게 뭐 애견용 돈가스도 구해오시고 정말 강아지 인체에 무해한 거 찾아서 구해오시고 막 이래가지고 저희는 정말 이런 현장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제 강아지한테 지극정성을 다한 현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음,
네.
어,
저는 뭐 피해야 될 드라마가 몇 가지 있거든요.
네, 네.
동물이 많이 나온 드라마, 아니면 아이가 많이 들어오는 드라마.
어허. 아, 아,
왜냐면 시간이 너무나도 많이 걸리고 이거 어떻게 끝날 수 있는데 요번 드라마를 통해서 지금 다 걸렸어요. 애기가 저 엄청 많이 나오고, 그래서 혹시라도 그럴 delay가 되고 촬영이 좀 지연이 돼가지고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막 그랬는데, 아, 감독님이 너무 잘 찍어주신 거예요.
아, 그렇네요. <laughs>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아, 이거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씨지 컷이 사백 컷이 나오고, 보통은 한 백 컷 정도에 마무리하는데 사백 컷이 나왔다는 건 거의 강아지 하나 만든 거거든요.
오,
<laughs> 아, 근데 뭐 강아지도 연기를 되게 잘했고 우리 백구도 잘하긴 잘했어요.
야,
잘하긴 잘했는데 저는 어, 없을 때는 그냥 혼자 강아지가 계속 못 버텨요.
음, 그쵸.
사실 얘가 버티면 안 되지. 이게 강아지가 아니죠. 근데 저 혼자 이제 연기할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이제 강아지는 쉬게 하고 저는 감독님 얼굴 보고 <laughs> 아니면 스태프 얼굴 보고 이렇게 연기를 했는데, 그때가 참, 야, 이게 좀, 야, 이게 지금 맞는 연기 하나?
네. 음,
내가 지금 맞고 맞는 연기 하나?
어,
근데 살짝 이게 모니터하는 거 살짝 보여주셨는데 너무 기가 막히게 잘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어, 네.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 감독님의 칭찬이?
야, 씨지까지도.